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내일 있을 로한m 업데이트 소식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총 5가지 정도의 업데이트 내용이 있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입니다. 심연의 동굴 개선 사항인데요. 심연의 동굴 던전에 대해서 제가 리뷰한 적이 있는데요. 1층부터 3층까지 쭉 돌아본 결과 들어오는 데미지는 엄청나게 강한데 경험치에 대해서는 정말 똥만큼 주기 때문에 템파밍이 아닌 이상 사냥적으로는 효율성이 없어 보인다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 변경사항이 있네요. 1층 같은 경우는 기존 대비 경험치 2.3배, 2층 같은 경우는 1.6배, 3층은 1.8배 상승이라고 하는데, 자, 저만 조금 이상한 점이 보이나요, 여러분들? 1층 같은 경우는 2.3배고 조금 더 센 2층은 1.6배, 조금 더 센 3층은 1.8배인데 1층 같은 경우가 1.3배가 아닐까, 여러분들? 이거 오타 같은데 1층이 1.3배, 2층이 1.6배, 3층이 1.8배가 돼야지 이론적으로 맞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약간 수정사항이 될 건지 정말로 2.3배가 될지는 오픈이 돼봐야 알겠죠. 자, 부수적으로요, 심연의 동굴 아이템 드랍 및 확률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서 3층 보스를 처치하게 되면요, 상금용의 유물 상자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고요. 심연의 동굴 1층에서는요, 심연의 근원과 심연의 동굴 이용권 30분과 1층 이동 주문서 이 부분이 모두 다 획득 확률이 상승을 하고요. 특급 정령석 상자 같은 경우는요, 네임드 몬스터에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심연의 동굴 2층 역시 이동 주문서라든지 마력이 깃든 무기, 마력에 깃든 방어구 등등 여러가지 이용권 등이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상승이 됐고요. 3층 역시 신규 무기라든지 방어구에 관련된 부분 획득 확률이 상승이 된 부분이 보여지고요. 기존의 심연의 동굴 2층에서 3층에 관련된 몬스터 배치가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요. 2층 같은 경우는요, 마법과 원거리형 몬스터 개체수가 조금 줄어드는 반면에 근접형 몬스터 개체수가 늘어났고요. 3층 같은 경우는 신문자, 검투사, 심판자, 심판관의 개체수가 줄어들고 다른 몬스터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3층에 대한 보스 디아볼루스의 추적거리도 감소된다고 하고요. 심연의 동굴 던전에 대한 몬스터 밸런스도 변경이 같이 되었는데요. 각 층에 존재하고 있는 몬스터한테 정말 용캐릭이 때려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명중값이 기존보다 조금 감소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회피값 역시 기존보다 감소하고요. 몬스터의 회피값 또한 기본보다 감소한다고 합니다. 자, 새로운 신규 이벤트 소식입니다. 던전 입장권 비용 할인 이벤트인데요. 5월 28일부터 6월 4일 일주일 동안 기존에 3장이 들어갔던 던전 입장권이요, 1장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또한 초월 경험치 복구 할인 이벤트인데요. 초월을 한 캐릭이 사망을 하게 되면은 기존에 10번까지는 무료인데 10번 이상이 지났을 시 한 번 복구할 때마다 20루비가 소비됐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 10루비만 소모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된다고 하고요. 조합석을 합성했을 시 이벤트라고 하는데요. 5월 28일부터 6월 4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되고요. 조합석 합성 시 50% 비용이 할인되고요. 고대 조합석 합성을 할 시 전설 조합석 획득 확률이 기존 대비 2배로 증가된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패시브 스킬에 대한 변경인데요. 우선은 레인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스킬명은요, Acceleration이고요. 기존 공격 시 N프로 확률로 스킬 쿨 타임이 감소하는 효과였는데 발동 확률은요 똑같고요. 효과값이 조금 변경이 있습니다. 0.5초에서 0.4초, 0.5초에서 0.6초, 약간의 조금의 미세한 변동이 있다는 거 이거 알아주시고요. 기타 개선사항입니다. 여러분들 던전에 들어가시다 보면요, 기존에 장비 던전이라는 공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크리스탈 던전으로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아이템 옵션 강화 시 간헐적으로 강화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저도 경험을 했는데 이 부분 옵션 강화 버그가 수정이 된다고 하니까 요 점도 알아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기존에 진행되었던 행운상자 제작 이벤트가 종료된다고 합니다. 제작 메뉴에서 행운상자 목록이 제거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신규 이벤트로 던전 입장 할인이라든지 조합성 합성 이벤트 요 정도가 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기존의 심연의 던전에서 사냥하시던 분들 경험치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증가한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층 같은 경우 기존 대비 2.3배 상승이라는 게 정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1.3배 같은데 2.3배로 나온 거 요 부분 수정이 가능할지 아니면 기존대로 2.3배로 진행할지는 오픈이 되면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요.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로한m 캐릭 리뷰라든지 다양한 컨텐츠 있으면요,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은 바로 영상적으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엄.